2, 6, 2, 6,
또 졌네.
힘 빠져. 네, 형이라고 불러야 돼요.
9, 10,
서울 올라갈 때까지. 뭐야? 애들한테 한마디도 안 할 거야. 삐졌어요. 그냥 밖에서 설거지 한 게 더 나았었어요.
꼬맹이들 게임을 못하네.
역시 꼬맹이들.
에이, 안 되겠네. 야, 동생.
형.
어?
형 빨리 와.
친구 허용권, 친구 허용권.
야, 형 빨리 와.
빨리 가.
형 빨리 와.
빨리 가.
형 빨리 와!
어?
아, 이렇게 놀러 가다니.
양요섭 일로 와.
덕분에.
양요섭 버릇 고쳐줘야 되겠어. 양요섭 일로 와. 형 빨리 와. 할 거 많아, 형. 형 할 거 많아. 빨리 와. 형 할 거 많아. 빨리 와. 형 빨리 와. 형 빨리 와. 형, 나 지금 혼자 하는 거야, 뭐야? 동생 시켜 지금.
동생이 지금 형한테 대드는 거야?
대드는 게 아니라.
일로 와.
형, 할 거 많아. 지금 빨리 가야 돼요.
양요섭 일로 와.
이기광 형.
양요섭 일로 와.
근육 많은 형. 빨리 일어나.
아유, 버릇 좀 고쳐줘야 돼.
형, 이런 거 치워. 저런 거.
난 설거지 안 해도 돼.
내가 할 테니까 형은 이런 거 좀 치워.
이긴 자의 여유.
형은.
아, 힘들다. 나 좀 이따 치워야지.
이거를.